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18학번 경민정.
16학번 김기용입니다. 3학년은 현재 관찰 실습을 진행 중인데요. 관찰 실습이란 무엇인가요?
관찰 실습은 임상 실습의 준비 단계로 임상 지도 교수님과 임상가의 지도하에 실제 언어 치료 상황을 관찰하고 분석하며 치료 방법에 대해 토의하는 실습입니다. 그러면 관찰 실습의 진행 과정은 어떻게 되나요?
관찰 실습의 진행 과정은 2인 1조인 조별로 기관에 방문하여 관찰하고 임상 관찰 기록지를 작성하여 임상 담당 교수님에게 제출하고 피드백을 받고 수정을 한 뒤 다시 임상가에게 제출하여 저희가 미흡한 부분을 채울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동명대학교 언어치료청각학과 14학번 윤요관.
17학번 조나영입니다.
저희가 치료 실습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저희 언어치료 실습은 2인 1조로 구성하여 아동을 배정받게 됩니다. 아동을 배정받으면 가장 먼저 뭘 해야 하죠?
가장 먼저 평가를 진행하고 평가 결과를 토대로 치료를 진행합니다. 그럼 치료는 언제까지 진행하게 되나요?
치료는 한 아동당 6개월 동안 진행하게 되는데요. 한 번 치료할 때 치료 40분과 부모 상담 10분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학교 내 센터 실습의 장점이 뭐가 있을까요?
센터 실습의 장점으로는 치료에 대한 교수님들의 피드백을 실시간으로 바로 받을 수 있다는 점이 있는데요. 40분 동안 치료를 진행할 동안 one-way mirror를 통해 교수님들이 관찰을 해주신 후 치료가 끝난 후 피드백을 해주십니다.
아, 그렇군요. 치료 실습에 대하여 짧게 설명드렸는데 여러분들에게 작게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조나형, 안녕!
윤요관이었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언어치료 청각학과에 재학 중인 18학번 박하늘이라고 합니다. 저희 학과에 수많은 장점들이 있지만 크게 세 가지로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로는 언어치료학과 청각학을 복수 전공할 수 있기 때문에 언어재활사 국가자격증과 청능사 자격증을 복수 취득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로는 2019년 동명대학교 종합교육 만족도 결과에서 언어치료 청각학과는 4.47로 보건복지교육대학 중 1위를 했습니다. 또한 취업률도 평균보다 높은 취업률을 가지고 있는데 이뿐만이 아니라 유지 취업률까지 높은 취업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안녕!